안녕하세요. 딜러의열정 이동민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저렴한 가격대에 우수한 가성비를 자랑하는 올란도 중고차를 소개하겠습니다. 가성비 있는 가격대로 만나볼 수 있는 올란도 차량은 7인승의 넓은 공간을 갖고 있는 RV 차량으로서 패밀리카로 인기가 많으며 완벽한 2열 시트의 폴딩으로 차박이나 캠핑, 레저 활동용으로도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RV다운 넓은 시야와 큼지막한 사이드미러는 남녀노소 운행에 편안함을 주며 동급 경유 차량들 대비 우수한 승차감과 정숙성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또한 수도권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올란도 차량의 내외관 옵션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란도 차량의 전면부, 후면부, 그리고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입고 상품화 작업이 완료된 상태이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적에 따라 약간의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요. 뒷 범퍼 쪽에 약간 스크래치를 붓펜 작업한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현장에서 직접 보셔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고 티가 많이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올란도 차량의 트레드 휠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트레드는 약 40% 정도 남아있는 상태이며 후면부 트레드는 약 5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휠 상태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편이지만 운행에 제한이 될 정도는 아닙니다. 올란도 차량의 라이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라이트는 양쪽 모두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정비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테일 램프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모두 파손이 되거나 정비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올란도 차량의 실내 옵션 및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내 옵션으로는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후방 감지기, 전동 접이식 미러, 핸들 리모컨, ABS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종 옵션의 작동 여부와 시트 상태 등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선 시트, 에어컨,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원금 손실 발생하면
후방 감지기, 전동 접이식 미러, 올란도 차량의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과 보조석 모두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깨끗한 상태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깨끗한 상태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올란도 차량의 외관 옵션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올란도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딜러 열정으로 문의 주시면 차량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저희 딜러 열정에서 직접 차량 배달 및 탁송 출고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탁송 출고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와 인기 있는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